문재인 대통령의 한마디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이십 개의 국가 정상들이 한 곳에 모이는 놀라운 상황이 실제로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어젯밤 아홉 시부터 지이십 특별 화상 정상회의가 문 대통령의 제안에 따라 진행되었는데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 일본의 아베 총리, 독일의 메르켈 총리 등에 모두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으로부터 이 주 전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 통화하던 중 이번 사태에 대해서 지이십 국가가 모여 특별 화상 정상회의를 개최할 것을 처음으로 제안했고, 지이십 의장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의 뜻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지이십 특별 정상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십 개국 정상들이 논의한 내용은 크게 네 가지죠. 보건적인 측면에서 이번 사태를 어떻게 통제할지, 이번 사태가 세계 경제와 정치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어떻게 최소화할지, 마지막으로 위축된 세계 무역을 어떻게 다시 활성화시킬지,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사실 이 네 가지보다 전 세계가 현재 가장 관심 있는 것이 바로 한국이 어떻게 이번 사태를 통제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의 모두 발언을 통해 한국의 방역 조치 과정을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스페인의 산체스 총리는 최근 한국의 대응에 대한 큰 성공에 축하의 말씀 전한다 면서 한국을 배우고 한국 의료물자 지원이 필요하다 요청하였습니다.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는 캐나다는 한국과 비슷한 모델로 가려고 한다 라며 한국 업체에 방역 물품을 요청했다. 한국은 과학을 기반으로 안전의 성과를 내고 있는 동시에 의료체계에도 지나치게 부담을 주지 않고 있다 극찬하였습니다. 또한 캐나다가 최근 어쩔 수 없이 미국을 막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해외 국가를 막는 강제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국의 결정이 옳은 선택이었다 전했습니다. 미국이 뉴욕을 중심으로 최근 이렇게 상황이 급속도로 악화되면서 캐나다 입장에서는 미국을 막은 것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런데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자신의 트위터에 이런 글을 남깁니다. 미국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검사를 했다. 매우 성공적으로 검사를 실시해온 한국보다 미국이 더 많은 검사를 진행했다. 잘했어. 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바로 미국의 대표 언론사 씨엔엔이 팩트체크를 시원하게 해줍니다. 씨엔엔은 한국은 이번 주 수요일까지 총 삼십오만 칠천팔백구십육 건의 검사를 실시했고 미국은 사십일만 팔천팔백십 건의 테스트를 실시했다. 그런데 한국의 인구는 오천백만 명, 미국의 인구는 삼억 이천구백만 명이다. 라며 한국은 인구 백사십이 명당 한 명꼴로 검사를 했는데 미국은 칠백팔십육 명당 한 명꼴로 검사를 한 것이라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씨엔엔은 역학 프로그램의 설립자인 제니퍼 호니의 발언을 인용해 절대 숫자가 아닌 비율을 고려해야 한다. 절대적인 검사 숫자는 별로 의미가 없다. 라면서 미국이 한국보다 많은 수를 검사했다 라고 발언한 트럼프 대통령을 강하게 비난하였습니다. 게다가 최근 트럼프는 문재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미국이 오늘 중에 바로 한국산 의료 장비에 대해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될 수 있도록 즉각 조치를 할 테니 한국이 미국에 지원을 좀 해달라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으로 열린 이번 지이십 특별정상회의에 대해서 아주 멋진 회의였다 평가했고, 지이십 정상들뿐만 아니라 스페인, 싱가포르, 베트남 등의 초청국 정상들과 세계은행, 유엔, 아이엠에프 등의 국제기구 수장들도 모두 참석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사실상 이들은 모두 한국의 대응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다고 봐도 무리가 아닌 것이, 이날 세계 주요 이십 개국 정상들이 마지막에 발표한 공동 성명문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국가 간 이동과 무역에 불필요한 장애를 유발하지 않는 방식으로 대응 협력할 것. 전 세계 매체들이 봉쇄 없이 이번 사태를 진정시킨 세계 유일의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며 극찬하는 가운데 이번 회의에서 지이십 국가가 서로서로 국경을 봉쇄하느라 바쁜 전 세계적 현상을 과감하게 버리고 이제부터는 한국의 모델을 배우고 따라하겠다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의 분위기는 조금 다릅니다. 어제 지이십 화상회의 당시 아베 총리의 뒷모습이 공개됐는데요. 어둡고 쓸쓸함을 느낄 수 있고 상당히 힘이 없어 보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세계 정상들이 일본의 도쿄올림픽 일 년 연기를 확정 지었기 때문이죠. 니케이 에이시안 리뷰는 도쿄올림픽을 내년으로 미루면 팔조 오천억 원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한다고 전했고, 재팬투데이는 도쿄올림픽이 이천이십일 년으로 연기됨에 따라 발생하는 수십억 달러의 비용은 일본의 납세자들이 지불해야 한다 라며 현재 일본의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고용하고 있는 삼천오백 명의 직원들도 실업자가 될 위기에 처해 있다 지적하였습니다. 게다가 올림픽을 위해 사용한 후 올림픽이 끝나면 팔기로 한 도쿄에 지은 오천육백삼십이 채의 아파트들도 지금 현재 엄청난 손실을 일본에
기생충의 스페인 배급사 라 아벤투라는 소형 배급사가 배급한 한국 영화가 이월 십일일 미국 블록버스터를 제치고 박스오피스 정상에 올랐다며 기생충이 스페인에서 역사를 만들었다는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열풍은 이탈리아에도 밀어닥쳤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개봉된 기생충은 하루에만 이억 원을 쓸어 담으며 현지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십삼 일부터는 기생충 상영관이 거의 사백 개까지 늘어 거침없는 흥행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미국에서도 박스오피스 사 위로 뛰어오른 데 이어 북미 지역의 기생충 상영관 수가 이천 곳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나며 티켓 예매도 지난주 대비 사백사십삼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스트리밍에서도 기생충 붐이 일고 있습니다. 판당고의 온라인 영화 대여 및 구매에서 기생충의 수요가 일주일보다 사백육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애플의 아이튠즈 무비에서도 영화 조커와 나이브스 아웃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베트남과 터키, 인도네시아에서는 재상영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기생충의 성공은 한국 영화의 성공이라 불리며 한국 영화 산업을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왜 우리는 기생충과 같은 영화가 나오지 못하냐면서 한탄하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은 국가 차원에서의 지원과 씨제이와 같은 대기업의 투자가 있었다면서 부러워했습니다. 한국을 부러워하는 일본은 전 세계 삼 위의 거대한 영화 시장을 가지고 있지만 최근 일본 영화 산업은 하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기생충이 아카데미를 석권하자 한 일본 네티즌은 음악에서는 비티에스에게, 영화에서는 기생충에게 한국에 추월당했다며 보는 사람으로 이런 화제는 너무 부럽고 억울하다고 표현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지금 일본 영화는 한국에 비해 십 년 이상 뒤처진 인상이 있다며 지금 일본 영화로는 아카데미상을 수상할 실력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이 왜 이 같은 처지가 되었고 처참한 평가를 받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때 일본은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작품들을 시도하는 영화들이 쏟아져 나오는 시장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등장한 구로자와 아키라는 영화 라쇼몽으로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최고상인 황금사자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구로사와 아키라 이외에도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에서는 걸출한 감독들이 등장하며 영화계 황금기를 이룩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영화는 점점 경쟁력을 잃어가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눈에 띄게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이 꼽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로 제작위원회의 존재를 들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발간된 아시아 영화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요인 가운데 제작위원회가 일본 영화 산업을 침체기로 들어서게 만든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일본 영화는 제작위원회가 형성되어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모인 각 회사들이 단기적으로 조합을 만들어 영화에 공동으로 투자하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쉽고 안정적으로 거액 제작비를 마련할 수 있으며 리스크를 분산하여 흥행 실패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각 조합 회사들은 흥행 가능성이 있는 안전한 영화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했고 무엇보다 몇 개 회사들이 주도하는 폐쇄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영화 투자에 적극적인 후지티비나 티비에스, 니혼티비 등 방송사들은 각 방송국에서 방영한 콘텐츠 위주로 실사 영화를 제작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이천십팔 년부터는 작품성을 보고 한정된 예산을 지원하는 곳은 후지티비 한 곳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구로사와 기요시나 가와세 나오미 등과 같은 감독들은 프랑스 자본의 투자를 받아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이천십팔 년 황금 종려상을 받은 어느 가족도 후지티비에서 겨우 지원을 받아 찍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폐쇄적인 시스템은 참신한 오리지널 컨텐츠 발굴을 막고 신진 영화 감독에 대한 발굴 및 육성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감독과 배우는 흥행 수입이 아무리 많아도 전혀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촬영 이전에 감독과 배우의 낮은 개런티가 결정되고 영화가 흥행하여 수백억을 벌어도 단 한 푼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 영화는 투자사와 제작사의 수입 배분 비율은 육 대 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름 있는 감독은 런닝 개런티를 계약하고 흥행에 따라 보너스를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과거 괴물의 흥행 성공으로 인해 런닝 개런티를 삼십억 넘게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삼백억 원이 넘는 흥행 수익을 거둔 카메라를 멈추면 안 돼의 감독 우에다 신이치로는 흥행에 대한 수익을 단 한 푼도 못 받았다며 일본의 잘못된 방식에도 젊은 감독들은 착취당한다는 것을 모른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의 이 같은 구조는 창의적이고 뛰어난 영화 인력을 키울 수 없는 여건이라고 지적받고 있습니다. 고레에다 감독은 기생충의 호우 장면을 보며 그토록 비를 내리게 하는 장면을 만들면 예산이 순식간에 날아간다고 부러워했습니다. 이런 영화는 현재 일본에서 만들기가 힘들다고 하며 일본은 영화뿐만 아니라 국가예술에 지원을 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나 전문가들은 고레에다 감독의 말처럼 국가 지원이나 영화 산업 시스템을 문제로 들었지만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따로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생충이 지난해 황금 종려상을 타고 올해 아카데미를 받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전 국민은 감격하고 축하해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아카데미 사관왕한 기생충을 축하하며 국민들께 자부심과 용기를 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일본 영화 어느 가족이 황금 종려상을 받자 일본의 대우는 전혀 달랐습니다. 자민당 일부에선 일본엔 그런 가족이 없다고 큰소리쳤고 아베는 축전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자 프랑스 유력신문 피가로는 아베는 일본계 외국인이 수상을 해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더니 이번에는 입속에 벌레라도 있는 것 같다며 비판했습니다. 아베를 비롯한 일본 자민당의 태도는 지금 일본에서 영화가 왜 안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일본 아베 정권은 여론을 통제하고 국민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표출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방사능에 대한 정보를 통제하고 일본 경제와 사회의 맨얼굴을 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수많은 네티즌들이 한국 영화 기생충이 성공한 데는 정부와 기업들의 투자와 지원이 있어서라고 했지만 지금 한 게시판에서 한국인이 일본어로 쓴 글이 화제가 되며 이 같은 일본인들의 생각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한국 영화의 발전이 국가가 지원해서 발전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감독과 배우와 영화인이 국가의 억압이나 사회 부조리에 대해 말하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정권에서 기생충을 만든 봉준호 감독은 블랙리스트에 올랐고 투자사 씨제이의 이미경 부회장은 자리에서 쫓겨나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송강호도 과거 정부의 비판적인 문화계 인사로 분류돼 이 년 동안 한 통화의 섭외 전화를 받지 못하기도 했다고 실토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인터뷰에서 송강호는 이제 자신이 작품을 읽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이 작품은 또 정부에서 싫어할 내용 같다는 자기 검열을 하다 보니 심리적인 위축감이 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외신들은 이를 두고 블랙리스트가 이어졌다면 기생충은 없었을 것이라며 한국 민주주의의 승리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리는 영화 안의 예술적인 자유를 누리며 어떤 압박에도 목소리 힘을 잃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그 목소리를 끝까지 지켰지만 일본은 어느 순간 그 목소리를 잃고 더 이상 소리를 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일본 영화는 투자나 지원 등 여건이 안 좋아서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목소리를 잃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